할머니 뭐 파시는 거예요?
옥수수.
옥수수?
응.
얼마예요?
2,000원.
2,000원?
응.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
맞아요? 몇 시부터 여기 있는 거예요?
<laughs> 몇 시부터 있느냐고?
예, 예, 춥지 않아요? 저, 몇 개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일찍 나오지. 네 개.
4개? 제가 카메라,
한국 사람 같지 않은데?
네, 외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할머니가 아까 있는데 봤는데 다시 돌아왔어요, 지금.
아,
이거 다 살게요, 제가.
미안하잖아. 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다 살게요.
아,
할머니 일찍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야지.
카메라 찍어도 되나요?
찍어.
네.
나를 찍는다고?
인사했어요. <laughs> 네, 오늘, 아니, 미안한 거 아니에요.
아, 미안하게.
얼마 정도 장사하면 들어갈 거예요?
지금 이거 팔으면 들어갈 거야.
바로 들어갈 거예요? 제가 2만 원 드릴게요, 2만 원.
아니야.
아, 괜찮아요. 2만 원, 3만 원 드릴게요.
아니, 됐어, 이거.
아, 3만 원.
어?
아, 제가 아직 어리잖아요.
아이,
제가 벌 수 있어요. 또.
됐어.
그냥 주시면 돼요. 3만 원이에요.
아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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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받아요.
아, 이러면, 아, 지금 들어갈 거야.
받고 일찍 들어가요. 예. 너무 춥잖아요. 가져갈게요.
두 개.
네. 하나 더 담아주세요.
아, 진짜. 이거, 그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것만 돼요. 이것만 돼요.
이거만 들어?
이것만, 예, 이것만 돼요. 내일 팔아요, 이거.
가시래도 봐. 아유.
됐어요, 됐어요. 아니, 아니. 하나만 돼요. 하나만 돼요.
아, 너무 미안하게.
아, 아니, 네, 할머니, 네.
고마워요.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할머님도,
잘 놀시다가 돈 벌러 나왔나 본데 돈 벌었대?
네. <laughs>
아유, 열심히.
네.
늦게까지.
네, 할머님도 일찍 들어가요, 할머니.
밤새도록 할 거 아니야. 밤새도록 할 거 아니야.
저요?
응.
저 조금 있다가, 더, 예, 좀,
조금 있다가, 어디서 오셨어?
우즈벡 있어요. 우즈벡에 있어요. 우즈벡 아세요?
몰라.
몰라요? <laughs> 우즈벡 있어요.
<laughs> 고마워요. 열심히 공부 벌으셔갖고 가셔.
네, 할머니. 네, 할머니.
너무 고마워요.
네, 할머니.
이렇게 외국에 와서 남 이렇게 도와주고 그냥 이런 걸 사정을 봐준데 고맙습니다.
저도 고마워요. 네, 너무 추워서. 네, 저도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네. 일찍 들어가요, 할머니.
예, 지금 들어갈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요.
지금 시간이 10시인데 안녕히 계세요. 지금 시간이 10시인데 너무 추워가지고 날씨가 저도 정말 지금 배달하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너무 나이 많은 할머니 보고 도와주고 싶었어요. 엄마 저도 엄마 보고 싶어서 갑자기 그 할머니 보고 조금 마음이 이상했어요.